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눈이 내게 비치셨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라.
아멘. 네. 우리 김영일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해 주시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아, 십이월이 되면은 해마다 찾아오는 성탄절이지만은 저는 어린아이처럼 무엇인가 손꼽아 기다려지고 저도 모르게 마음이 흐뭇해 오는 것 같고 가슴이 따스해옴을 느끼게 됩니다. 집이나 교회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우고 집 안팎으로 장식을 하고 친지들에게 크리스마스 카드도 쓰고 선물을 사러 분주히 쇼핑센터로 돌아다니고 쿠키도 만들고 음식을 장만해서 교우들과 친지들과 나누고 한국의 형제 자매들에게도 장거리 전화로 안부도 묻게 되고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잘 준비됐습니까? <laughs> 그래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보니 자칫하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신 그리스도는 빠져버리고 메리 크리스마스가 해피 홀리데이로 바뀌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이천 년 전 나사렛 동네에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가 호적하러 다윗성 베들레헴에 내려갔을 때에 만삭이 되어 빈방을 찾고 있을 때에도 빈방 없다고 거절을 당했습니다. 다급해서 외양간에 들어가서 아기를 분만해서 강보로 싸서 말구 위에 눕혔으니 이는 온 인류의 구세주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성탄이었습니다. 이 성탄절이야말로 나를 위해 찾아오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웃사람에게 전하기에는 최상의 기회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세상에서 잊혀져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각 사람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되새기기 위해서 왜 예수께서 어두운 이 땅에 빛으로 찾아오셔야 했는가라는 그러한 제목을 가지고 말씀 그대로 대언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의 그 예언을 통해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God with us. 하나님이 친히 성육신하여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그렇게 오신 성육신하신 그 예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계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어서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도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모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아멘.
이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께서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계십니까?
아멘.
이 아기를 위해서 정말 모실 빈방이 내 마음에 있습니까? 둘째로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 하느냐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하에서 예수께서 그가 자라나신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이사야의 글을 가져다가 펴서 읽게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땅에 오셔야 할 예수님의 그 목적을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곧 가난한 자는 마음이 상한 자요 소외된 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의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글이 오늘 너에게 응하였느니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셋째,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까? 구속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로 내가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리라. 이 여자의 후손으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 에덴 동산에서 최초의 인간 아담이 금단의 선악과를 범함으로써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믿습니까? 넷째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이하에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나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의 십자가상의 처절한 고난과 피 흘림을 통해서 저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지시고 대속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심으로 십자가상에서 희생양으로서 가시적으로 보여주실 수가 없으므로 육신을 입으시고 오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지시고 대속물로 십자가에서 바쳐져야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신 후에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자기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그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에 이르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전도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후일 베드로 사도는 예수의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우리 믿는 성도들 향해서 주시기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 이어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믿고 복받는다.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이것만을 위해서 그 고난의 처절한 십자가의 고통을 예수님께서 당해야만 했을까요? 최근 우리 목사님께서 외부 강사까지 초빙해서 존 쓰리 식스틴 이란 전도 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그 후로 여러 성도님들은 전도하고 있습니까? 네. 네. 예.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전도하고 있는지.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서 보이지 않게 하셨습니다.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아멘.
믿습니까?
아멘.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의 약속을 믿습니까?
아멘.
초림하신 예수는 말구 위에 누인 한갓 연약한 아기였지만은 앞으로 재림하실 예수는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 이하에서 백마를 타고 철장을 휘두르면서 다스리는 심판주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강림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구원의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아멘이죠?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예. 코로나 바이러스와 또 세상 돌아가는 모든 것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때는 마지막 때가 오고 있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미국 같은 청교도의 신앙은 다 버려버리고 동성결혼과 낙태와 마약 사범을 그대로 키워서 거리마다 도시마다 홈리스 피플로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 미국을 바라보면서 미국은 정말 소망이 없는 나라라 하는 것을 주님 재림의 때를 가까이 다가옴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재림의 날은 도적같이 우리에게 오리라고 했는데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이하에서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을 살아라. 둘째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사모하라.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는 말씀입니다. 셋째로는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깨끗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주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났습니다. 주여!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주님이 곧 오시는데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버지여, 아버지 마지막 때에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을 살게 하옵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말씀에 순종하는
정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깨끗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향락을 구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문화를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대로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우리가 날마다 그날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달려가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올바른 하나님 행실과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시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우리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전도의 삶, 아버지 하나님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만 믿고 잘 살아도 우리를 구원하는 아니하고 우리를 향해서 전도의 사명을 주셨는데 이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여 찾아 나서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영혼들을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여 찾아서 이런 우리 주님께로 하나님 아버지 올려드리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여 삶을 온전히 살게 되게 하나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그대로 살 수만은 없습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을 살게 하옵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사모하게 하옵시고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깨끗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